일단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 있어요. 성도가 된다는 것, 하나님 앞에 산다는 것, 목표가 분명하다는 겁니다. 내면의 목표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겁니다. 내면의 목표는, 외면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영생을 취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의문이 드는 게 하나가 있어요. 우리가 성경에서 발견하는 영생은 뭡니까? 선물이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아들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영생을 선물로 준다고 그렇게 배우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게 맞아요. 근데 왜 선물로 받은 영생을 취해야 되냐는 거예요. 이미 우리는 받은 거 아닙니까? 이미 우리는 영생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바울은 뭐라고 말하는가? 영생을 취하라고, 쟁취하라고. 이유가 있어요. 성경이 말하는 영생과 우리가 고정관념으로 가지고 있는 영생 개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영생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문자적으로 이해하려고 합니다. 자, 영어로 영생이 뭡니까? 영어고? 이터널 라이프입니다. 영원히 사는 삶이요. 그리고 영생이란 단어가 한자잖아요. 길 영자 날생이니까 영원히 길게 사는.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영생이라고 말하면 생명의 길이로 이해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길게 죽지 않고 길게 사는 것으로 이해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성경이 말하는 영생의 개념을 자꾸만 오해를 하는 거예요. 오히려 성경이 말하는 영생의 본질은 예수님의 말씀에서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영생이 뭐라고요? 오래 사는 개념이 아니라 예수님과 하나님을 아는 것. 그러니까 예수님의 관점에서 영생은 생명의 길이가 아니라 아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자주 말씀드린 대로 안다는 개념의 성경적인 의미는 경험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가 영생입니까? 하나님과 예수님을 내 삶에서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는 생명의 길이가 아니라 경험이라는 관점에서 영생을 이야기할까? 이유가 있어요. 생명의 길이는 영생의 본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라고는 존재는요, 동물과 다르죠. 동물은 육체를 가지고 있지만 사람은 육체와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체는 소멸이 됩니다. 당연히 소멸이 되는데 영혼은 소멸이 되지 않습니다. 소멸이 되지 않으니까 이 영혼이 지옥으로 가고 천국으로 가죠. 영혼은 소멸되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은 소멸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영생이 뭡니까? 지옥으로 가는 겁니까? 천국으로 가는 겁니까? 천국으로 가는 겁니다. 그럼 왜 천국으로 가는 게 영생입니까? 천국에서 하나님과 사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경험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영생의 본질은 아들과 아버지를 아는 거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옥에서도 사람은 죽지 않아요. 근데 지옥이 왜 영생이 아닙니까? 지옥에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 본문에서 영생을 취하라는 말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부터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가 시작이 됐으니까 이 교제를 더 쟁취하라고, 더 하나님을 알아가려고 하라고, 더 예수님을 알아가려고 하라고. 그것이 상급을 얻는 원리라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요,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사람을 만드신 유일한 목적이 뭡니까? 그들과 함께 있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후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셨던 모든 상급의 원리는 딱 하나였어요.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을 때, 하나님과 친밀하고 동행하고 있을 때만 그들은 상급을 얻었습니다. 그 말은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하는가가 하나님 관심이 아니라 그 일을 누구랑 하는가가 하나님 관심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작은 일을 하더라도 그 일을 하나님과 함께 할 때 거기에 상급이 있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일을 하시더라도 여러분 혼자 하는 일에는 상급이 없어요. 그래서 말하는 거예요. 영생을 취하라고. 여러분의 자녀를 키우는 일이 분명히 의미가 있는 일이라면 하나님과 함께 하세요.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의미가 있다면 하나님과 함께 하세요. 교회를 섬기는 일이 여러분들의 의미가 있다면 하나님과 함께 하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없이 하는 어떤 일에도 관심이 없어요. 아무리 작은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은 상급이 있는 거라고 바울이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표는 하나예요. 우리는요, 하나님과 함께 일하겠다고. 그것이 우리가 외적으로 추구해야 되는 가장 강력한 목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삶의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상하게 너무나도 집에 대한 목표가 많은 것 같아요. 평수 넓혀가고. 그게 나쁜 건 아니겠죠. 자녀들한테 유산 물려주는 게 가장 관심 많은 나라 우리나라 같아요. 그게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는 건 아니겠죠. 전 그걸 비, 비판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나쁘다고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살기엔 우리 인생이 너무 귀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생의 본질이 뭡니까? 집 넓히는 게 목적은 아니잖아요. 영생의 본질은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그게 영생을 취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만 상급이 있어요. 여러분의 지평수가 아무리 넓혀져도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감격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많은 성공을 해도 하나님 그것 때문에 여러분 칭찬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칭찬하는 건 딱 하나예요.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다는 거예요.